와, 살다 살다 이 안주에 빠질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첫 번째는 신당역 3번 출구에서 120m 거리에 위치한 선희네 포장마차이며 평점 4.67, 블로그 리뷰는 단 하나만 있습니다. 사전 정보 없이 걷다가 야외 테이블이 있어서 바로 자리를 잡고 메뉴판을 보는데 이미 2차를 한 터라 배가 불러서 은행을 먹을까 하다가 수삼이 눈에 들어와서 주문을 했습니다. 큰 기대 없이 그냥 주문을 했는데 와, 이게 진짜 배부를 때 안주로 너무나 매력적입니다. 상당히 야들야들하면서 톡톡 터지는 듯한 식감에 입안 가득 삼의 향기가 은은하게 퍼지며 소주와 궁합이 상당합니다. 거기에 인당 내어주시는 꿀에 살짝 찍어서 먹으면 달콤함과 쌉싸름함의 조화가 굉장합니다. 야외 테이블에서 선선한 바람 맞으며 수삼 한 뿌리에 소주 한 잔 너무나 낭만적이지 않습니까? 가게를 통째로 훔쳐서 집 옆에 두고 두고두고 해장을 하고 싶은 맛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50년이 넘는 시간 3대에 걸쳐 운영을 하고 있는 할아버지 손칼국수로 신당역 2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9분 거리 황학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4,500원이라는 가격에 든든히 맛있게 속 풀며 한 그릇 먹을 수 있는 굉장히 착한 식당이며 입구에서는 직접 손으로 반죽하고 안에서는 계속해서 바로바로 삶아내고 있습니다. 자리마다 이곳만의 특제 양념장이 있어서 취향에 맞게 넣어서 먹으면 맛있게 매운맛과 깊은 감칠맛이 폭발하는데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맛있다고 뿌려가면 벽에 박제됩니다. 국물을 한번 떠먹어보면 단전에서부터 아저씨 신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굉장히 시원한 맛에 해장으로 먹어도 진짜 끝내줄 것 같고 멸치와 감칠맛 깊은 버섯 향이 참으로 매력적입니다. 손칼국수 특유의 불규칙한 면발이 주는 재미난 식감도 인상적입니다. 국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제 좁은 경험 안에서는 가장 맛있게 먹은 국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전까지는 부산 구포촌 국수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상상도 할 수조차 없고 꿈에서도 나올 수 없는 역대급 가격입니다. 세 번째는 신당역 2번 출구에서 풍차 돌리기 5번이면 도착할 수 있는 77m 거리에 위치한 할머니 순댓국입니다. 순댓국 한 그릇 3,500원, 고기 안주와 소주는 각각 3,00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 감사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둘이 방문해서 순댓국 두 그릇, 소주 한 병을 마시면 딱 10,000원의 천국 간접 경험이 가능합니다. 맛은 가격 대비 몇 배는 더 좋고 엄청난 만족감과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방금 소개한 할머니 순댓국 바로 왼편에 위치한 골목집입니다. 지금은 아마도 당연히 가격이 올랐을 것 같은데 지금 이 가격을 보면 올랐더라도 여전히 착한 가격일 거라 확신이 듭니다. 여기 식당 입구에 야외 테이블이 있어서 일단 술맛 나는 분위기가 넘치고 가격도 좋고 맛도 괜찮아서 상당히 느낌 있는 전집입니다. 야들야들하고 고소하면서 간도 딱 맞았던 동태전도 좋았고 한없이 착한 가격에 부추전 또한 만족스러웠습니다. 선조들만 즐겼다는 전설의 삼소를 마실 수 있는 귀한 곳입니다. 다섯 번째는 2023년 최고의 가성비 만족도가 흘러넘쳤던 곳으로 황학동 영미상가에 위치한 목포집입니다. 주소가 안 나오는데 전봇대 곱창에서 골목으로 약 20m 정도 올라가면 왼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설의 3,000원 소주 이거 하나만으로도 감동인데 소어파 돼지껍데기 각 4,000원, 닭발, 해장국 각 5,000원으로 안주들의 가격도 놀랍도록 저렴합니다. 싼 맛에 그냥 대충 한 잔 마시고 나가는 거지가 아닌 맛도 꽤나 좋아서 소주가 그냥 졸졸졸 목구멍을 타고 들어갑니다. 그냥 무작정 혀 뽑히는 고통의 매운맛이 아닌 마치 용두동 나정순 할매 쭈꾸미와 같이 맛있게 매운맛으로 양념에 빈틈이 없어 너무나도 맛있게 먹었던 닭발입니다. 소어파는 아주 말랑하며 쫄깃한 식감이 좋았고 그 허파 특유의 풍미는 분식집 순대 먹을 때 내어준 것들보다는 살짝 진해서 호불호는 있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로 국물 안주가 필요해서 해장국도 하나 주문했는데 이게 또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국물이 옅지 않고 진해서 소주와 궁합이 상당히 좋았고 이렇게 술이 아닌 해장으로 와도 참 좋을 것 같았습니다. 막창 빼고 지우개를 넣어도 맛있을 것 같은 매력적인 분량과 중독성 강한 양념의 맛이 인상적입니다. 여섯 번째는 작년에 구독자분들께서 댓글로 여기 안경 할머니 곱창을 추천해주셔서 다녀온 후 그 맛이 생각이 나서 이번에 다시 다녀왔습니다. 입에 쩍쩍 붙는 중독성 강한 양념의 맛과 그윽하고 매력적인 분량이 입혀진 내장의 고소한 풍미까지 서로서로 뒤엉켜 엄청난 조화를 이뤄내며 참이슬 처음처럼 새로 소주를 부르고 또 부릅니다. 이번엔 안 먹었지만 처음 방문 때 야채곱창도 먹었는데 난 야채곱창 없으면 살 수가 없어가 아니라면 굳이 주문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 입엔 그냥 매운맛만 너무 도드라져서 여기는 그냥 무조건 양념구이로 직진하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간중간 질긴 부분이 있어서 확실히 처음 방문 때보다는 만족도는 떨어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늙었다고 무시하지 마라. 일곱 번째는 신당역 중앙시장 내에 위치한 함평집입니다. 예전부터 이곳의 소머리 수육이 궁금해서 왔는데 눈에 들어온 닭 한 마리 메뉴에 닭고기로 변경을 했습니다. 육수에서 끓여내며 먹는 일반적인 닭 한 마리는 아니고 노계 한 마리가 살짝 데친 부추를 덮고 찜 형태로 나옵니다. 상당히 커다란 다리 사이즈부터 연계와는 확연히 다른 포스를 뿜어냅니다. 기분 좋은 질깃질깃함이 느껴지고 씹을수록 진하게 올라오는 특유의 진한 육향이 매력적입니다. 먹다 보면 고기에 수분이 마르는데 그땐 함께 나온 닭곰탕 국물에 살포시 넣었다 먹으면 다시금 촉촉해집니다. 닭곰탕 미스트 효과 좋습니다. 특히 이 노계의 진면목은 노란 장판같이 두꺼운 껍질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르르 녹아 사라지는 연계와는 대비되는 두툼하고 밀도 높은 꽉 찬 쫄깃함 뒤에 강력하게 불어오는 가득한 고소함이 너무나 좋습니다. 하지만 역시 가슴살은 뻑뻑하고 제 취향은 아닙니다. 함께 나오는 닭곰탕 국물 또한 소주 안주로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남대문의 닭진미가 더 맛있으나 그래도 오랜만에 먹는 이 노계의 맛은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다음은 아마도 신당역 주변에서 가장 손님이 많은 곳이 아닐까 싶은 중앙시장 내에 위치한 옥경이네 건생선입니다. 이곳을 2017년도 정도부터 가끔씩 들리고 있는데 확실히 소주 마시기엔 좋으나 점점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한동안 안 오다가 이번에 지인이 아직 한 번도 못 와봤다고 해서 오랜만에 왔습니다. 2년 전인 2021년에 이 갑오징어 소자가 23,000원이었는데 지금은 39,000원이 되어버렸습니다. 갑오징어 자체가 많이 비싸졌는지 여하튼 아주 도톰하고 치아를 튕겨내는 탄력이 제대로 느껴지면서 고추 넉넉하게 썰어넣은 중독성 강한 마요소스에 쿡 찍어서 먹으면 확실히 맛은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 조림은 제 취향은 아니고 젓국은 예전에 꽤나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홉 번째는 옥경이네 건생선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같은 옥시인 옥이네 먹거리입니다. 옥경이네와 옥이네 사이에 골목이 있는데 여긴 야외 테이블이 쫙 깔려서 날씨 좋을 때 오면 언제나 사람들로 북적북적 북적북적합니다. 운치 있고 따스한 시장의 품에서 한 잔 마시는 술은 뭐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기 안주가 상당히 다양하고 가격대도 괜찮고 맛은 뭐 대단하지는 않고 그냥 그냥 맛보다는 분위기에 한 잔 마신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처음 방문하고 마음에 들어서 연달아 방문을 했습니다. 신당역 중앙시장을 걷다가 입구에 진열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족발과 간판에 적힌 닭내장탕이란 단어를 보고 그냥 자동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열 번째는 1987년에 문을 연 황금 족발입니다. 서울에서 닭내장탕을 파는 곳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가끔 마주치게 되면 간이 두근두근하면서 상당히 반갑고 소주 생각으로 뇌가 가득 찹니다. 혼술을 하는 손님을 위한 10,000원 닭내장탕은 양도 넉넉했고 닭볶음탕의 국물의 맛과 비슷해서 초심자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다녔던 닭내장탕을 파는 곳들에 비해 뭐랄까 부담감이 없는 맛이 느껴졌습니다. 확실히 닭내장탕은 소주가 계속해서 들어가는 멋진 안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족발이 꽤나 비싼데 여기 왕족발 가장 작은 사이즈가 12,000원으로 가격이 상당히 착합니다. 양도 넉넉했고 맛 또한 충분히 좋았습니다. 가성비가 정말 훌륭했고 술도 너무나 잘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당역은 아니지만 가까운 약수역에 위치한 처갓집입니다. 품격이 느껴지는 한옥마당 한가운데 단 한 팀만 허락되는 단 하나의 테이블이 웅장하고 멋스럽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녔던 야장의 느낌과는 또 다른 이 맛을 느껴보기 위해 일부러 오후 2시라는 어중간한 시간에 방문했습니다. 3, 6호선 약수역 8번 출구에서 172m 거리 조용한 주택가에 변변한 간판 없이 가정집 그대로 식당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긴 서울에서 느껴보기 힘든 분위기에 먼저 취합니다. 백숙은 28,000원이며 적당한 사이즈의 닭이 은색 스댕 접시에 온전히 한 마리를 올려 나옵니다. 담백함과 고소함이 느껴지는 닭고기는 약간은 심심할 수 있는데 여기에 양념장, 겨자, 식초의 조합과 잘 삶아낸 부추를 올려 간과 향을 더해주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와 정말 맛있다는 아니지만 마치 어릴 적 시골 할머니 댁에 놀러온 듯한 공간의 냄새가 맛의 추억을 더해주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맛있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리는 접니다.